자작나무 숲 입구로 진입을 합니다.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 도착했습니다. 엄청난 오르막길을 올라서 지금 현재 자작나무 숲 약 530m 떨어져 있는 입구에 도착을 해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은 말을 깔아서 아주 걷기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시멘 콘크리트를 하지 않은 게 천만다행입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다. 눈앞에 원대리 자작나무 숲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갈림길이 나왔네? 아니구나. 이리 올라가는 길이네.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자작나무 숲이 우거져 있고 바람이 불어서 자작나무 잎새들이 가볍게 흔들리고 있는 아름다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말로만 듣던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에 도착을 해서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입장료도 없고 주차장도 나름 넓고 주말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고 합니다. 또 주민들이 나와서 친절하게 잘 안내를 해줘서 무사히 자작나무 숲에 도착을 해서 구경도 잘하고 힐링도 하고 멋있는 동영상도 촬영을 하는 행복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잘 왔습니다. 좋습니다. 시간대도 아주 산책하기에 좋은 10시에서 12시 사이입니다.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시간입니다. 사진 촬영하는 분들을 피해서 계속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자작나무는 제 생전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좋습니다. 오른쪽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한쪽은 생태공원이고 한쪽은 자작나무 숲이고 또 한쪽은 안내소라는 팻말이 있습니다. 자작나무 숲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을 내려서 자작나무 숲 교실로 가보겠습니다. 나무 데크들이 깔려 있고 대부분은 흙길 위에 마루된 포대들을 쭉 연결을 해서 굉장히 걷기도 편하고 또 자연 친화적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산이 많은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아름다운 숲과 건강 힐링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조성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원을 빌기 위한 돌무덤도 쌓아놨네. 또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쉼터와 탐방로 1, 2코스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탐방로 1, 2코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나무 데크가 있군요. 가볍게 올라서서 건넜습니다. 자, 뭐가 있습니까?
자작나무가 낙엽송을 만났을 때 마치 시제목 같습니다. <laughs> 휙 360도 한번 회전하면서 자작나무 숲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작나무와 낙엽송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생, 공존. <laughs> 네. 탐방로 2코스는 종점이 1.5km, 탐방로 1km는 1코스는 종점이 0.7km가 남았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올로 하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700m 정도 되는 1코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땀도 많이 나고 물도 없고 손수건도 없는 상태에서 의욕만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예. 사슴이 마시는 물, 자작나무가 아파서 울고 있다는 그런 안내판이 있습니다. 수피를 벗긴다든지 파낸다든지 낙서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좀 지양을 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후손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과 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보다도 인성교육이 필요한 대한민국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언덕입니다. 계속해서 오르막 내리막을 왔다 갔다 하면서 심호흡을 통해서 자작나무가 뿜어내는 산소와 아름다운 향, 건강한 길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발할 때보다 부쩍 몸도 가벼워지고 건강해졌다는 그런 느낌을 느낍니다. 비록 미흡하게 동영상을 촬영을 했지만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원대리 자작나무 숲을 방문을 해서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경치를 통해서 정신적인 힐링을 얻고 그것을 또 생업에 쏟아부어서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오, 말로만 듣던 원대리 자작나무 숲 정말 좋습니다. 입장료를 내도 조금도 아깝지 않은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아, 예. 이 부분에서 자작나무가 왼쪽 편은 거의 끊어지고 낙엽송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오른쪽만 자작나무가 있고 왼쪽에는 이제 자작나무 숲은 끊어졌습니다. 이 길이 어디를 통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신갈나무라고 적혀있는 나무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현위치 <clears throat> 해서 전망대를 거쳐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왕에 왔으니까 전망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름나무입니다. 데크를 따라서 전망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산 정상 부분에 온 것 같습니다. 하늘이 밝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들매나무도 있습니다. 네.
고로쇠 나무, 우리가 물을 뽑아 먹는 고로쇠 나무도 보이고요. 아우, 산림이 이렇게 좋은 줄은 잘 몰랐습니다. 막연히 머릿속으로만 상상했던 그런 것들을 오늘 실제로 조금이나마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작나무 숲은 끝이 났습니다. 정상 가까이 올라갈수록 가팔라지고 호흡도 가빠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산 등성이 보이면서 또 자작나무 숲들이 나타납니다. 여기가 아마 전망대 같습니다. 하늘 만지기. 나무 숲 사이로 멀리 산이 보이고 구름이 잔뜩 꼈지만 하늘이 보입니다. 또 앞으로는 자작나무 숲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너머는 뭐가 있을까요? 쉼터가 있고 특별한 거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